계획이 좀 있을까요?
저희가 이제 저희 연합 측에서 또 이번에 서버를 위해서 어떻게 보면 뭐 작을 수도 있고 클 수도 있지만 좀 계획을 하고 있는 게 있어요. 이벤트를. 나름대로 좀 야심차게 좀 준비를 하고 있는 게 있기 때문에 유저분들한테는 굉장히 죄송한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워낙 저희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소속감이 있던 팬분도 없어지시는 분들이 계실 것이고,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나름대로의 좀 뭐라 그래야 될까요? 좀 죄송하다? 이런 마음을 그냥 표현하고 싶은 지금 현재로서는 마음이 있어서 그렇게 좀 준비를 좀 하고는 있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이번 연합 상단에서 2천억 규모 이벤트 진행을 상단원분들을 통해 사용한다고 합니다. 이벤트 날짜는 정해지는 대로 말씀 전달드리겠습니다. 초간 상단 200억, 임자 상단 100억 추진 비용입니다. 또한 조만간 투자 관련 일이 있다 보니 비용 지출이 클 것 같아. 회비까지 지출하면 대방들이 리스크가 크다 보니 이번에 사원분들께 회비를 좀 걷어서 이벤트 추진비를 좀 마련해야 할 것 같아. 상의 후 이야기를 통해 말씀드리게 되었습니다. 1인당 5억에서 10억 사이로 지원 부탁드리겠습니다.